오늘은 카레 라이스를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집에 있는 재료를 다양한 걸 한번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 요거는 이제 파프리카고요. 요건 버섯, 양파, 당근, 감자. 그 다음에 저는 소고기를 넣어요. 그 다음에 브로콜리. 그래서 가장 먼저 단단한 야채부터 볶아 볼게요. 그래서 어, 당근이랑 감자를 먼저 볶을게요. 볶을 때는 소금을 조금 넣어줄게요. 네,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만 익으면은 요거를 끓는 물에 넣을게요. 아직 물이 끓진 않는데요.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양파.
양파를 볶을게요. 소금 조금만 넣을게요. 어, 양, 양파 향이 좋으네요. 양파도 어느 정도 볶아져 가지고요. 이것도 넣어볼게요. 그다음은 소고기를 볶을게요. 소고기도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줄게요. 네, 고기도 어느 정도 익어가지고요. 이것도 네. 이 상태에서요. 어, 다른 야채도 넣어볼게요. 다른 야채. 네, 요거는 이제 버섯이에요. 버섯. 버섯도 넣고요. 브로콜리는 데쳤어요. 브로콜리. 그리고 파프리카. 네. 조금만 끓일게요. 카레가루 한 십오 인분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물을 넣어서 이렇게 잘 풀어볼게요. 풀어졌어요. 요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 좀 전에 이 카레, 어, 물에 푼 거를 다 넣었는데, 네, 글쎄 말이에요.
녹화가 안 됐네요.
남편이 실수했어요.
네.
그래서 나머지 네, 요거 넣고요. 요거 잘 저어줄게요.
그리고 한번 간을 보고요. 어, 간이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완성이 된 거고요. 어떤 때는 제가 좀 물을 조금 더 넣으면 싱거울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소금 간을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조금 걸쭉할 때까지 저어 볼게요.
잘 저기가 되고 있네요.
네, 그릇에 낼게요.
네.
네, 맛있는 카레라이스가 완성됐어요. 맛있게 드세요.